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축복하며 인사 나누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네, 오늘도 많은 은혜 받으십시오. 아멘. 네, 야, 오늘 코로나 확진자가 무려 17만. 야, 정말 매주 갈수록 두 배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정국입니다. 근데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단해요. 이렇게 주변에 보니까 별로 이제는 쫄지도 않고 무서워하지도 않고 <laughs> 오히려 옛날보다 더 그냥 활동적으로 움직이더라고요. 옛날에 170명이 <laughs> 나올 때는 그렇게 조심하고 그러더니 17만 명 나오니까 이제도 막 활동도 하고, 예, 그러더라고요. 이제 다 느끼는 겁니다. 모자났다. 그죠? 이게 풍토병으로. 예, 실제로 오미크론 변이는 지금 거의 중증화율이 너무 약해가지고 내 주변에 많은 분들이 걸렸는데도 물어보면 그냥 아유 코감기보다 못하다 그러고 그냥 넘어가더라고요. 며칠 푹 쉬다가 다시 출근하고 그런 모습들 봤습니다. 예, 우리 교우들도 이렇게 걸린 분들이 몇 분 계시고, 예, 자녀들, 우리 교회 다음 세대 아이들도 걸린 아이들이 있는데, 예, 크게 걱정할 건 없고 기도 많이 하시고 이제 곧, 예, 풍토병으로 이제 기세가 꺾이고 회복되는 날 소망하면서 우리가 힘있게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식물 이야기 이제 마지막, 오늘 식물 이야기는 이제 마지막입니다. 예, 3월부터는 동물 이야기로 한번 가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다룰 두 식물이 두 가지예요. 그러면 뭘까요? 우슬초, 그 다음에 버드나무. 우슬초와 버드나무, 우리 마지막을 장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슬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림에 보이시는 저런 풀입니다. 식물이죠. 옛날 서양의 많은 성경학자들, 성서신학자들은 우슬초를 바위 틈에 이렇게 막 나는 그런 이끼, 그런 것들로 이해를 했었어요. 오랫동안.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는 우슬초는 전혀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에 의하면 애굽의 장자를 다 죽이는 마지막 10번째 재앙에서 그때 우슬초가 등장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잡았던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우슬초 묶음에 이렇게 우슬초를 붓으로 삼아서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정말 우슬초가 바위에 나는 그런 이끼 종류라면 그런 작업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줄기와 잎이 있는 식물이어야만 그 작업이 되고, 실제로 아까 사진에 봤던 것처럼 우슬초가 저렇게 생긴 그런 식물이었어요.
자, 일단 우슬초는 중근동 사람의 몸 냄새에서부터 확 드러나는 식물입니다. 자, 뭐 이렇게 중근동이라는 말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신구약 성경에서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그쪽 지역을 표현할 때 많이 그렇게 그 표현을 쓰는 학술 용어입니다. 중근동 지역, 뭐 고대 근동 지역 이러면 뭐 우리는 중동 지역 이렇게 많이 말을 했는데 성서학계에서는 근동 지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동, 가까운 동쪽이라는 뜻이에요. 참고로 여러분도 알아두시고 제가 중근동이다 그렇게 얘기하면 아, 그쪽 지역을 말하는구나 그렇게 알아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이 성경의 기록자를 기자라고 표현합니다. 시편 기자, 사무엘서 기자 뭐 이런 식으로 신문 기자가 아니에요. 성경 기록자라는 그런 뜻으로 쓰는 말이니까 마찬가지로 앞으로 그렇게 알아들으시면 용어를 통일해서 사용할 테니 그렇게 알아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근동 지역에 여행을 가서 엘리베이터를 여러 나라 사람들이 다 같이 타보면 우리 한국인들한테서 마늘 냄새가 난대요. 그러면서 막 이렇게 불쾌한 표정을 짓는 외국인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웃기는 거는 지들이 우리보다 훨씬 냄새가 더 많이 나는데 그러고 있는 거예요. 특히 중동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도 독특한 냄새를 진하게 몸 체취를 풍기는데 그 사람들이 나는 냄새는 바로 자타르라고 하는 향신료 냄새라고 합니다. 자타르. 그쪽 지역 사람들은 빵을 먹을 때도 그리고 고기를 먹을 때도 이 자타르라는 향신료를 뿌려서 그렇게 매일매일 먹는데요. 우리가 마늘을 많이 먹어서 마늘 냄새에 쩔듯이 그쪽 사람들은, 중근동 사람들은 이 다 자타르 냄새에 쩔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자타르 향신료의 주 재료가 바로 우슬초입니다. 우슬초. 우슬초 잎을 가루를 낸 다음에 거기다가 뭐 참깨, 소금, 후추 뭐 여러 것들을 섞어서 만드는 향신료인데 그 안에서 주로 풍기는 냄새가 바로 우슬초 냄새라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에게는 우슬초가 좀 별로이고 냄새도 별로 안 좋게 그렇게 느껴지는데 그 사람들에게는 그 냄새가 일상이고 축복이고 그 우슬초 냄새와 더불어 살아가는 삶이 지극히 정상적이고 정결한 삶으로 이해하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혜의 대명사로 불렸던 솔로몬 왕 있죠? 솔로몬 왕은 잠언과 노래를 수도 없이 지을 만큼 예술적, 문학적 감각이 뛰어났어요. 근데 뿐만 아니라 특별히 식물학 분야에서도 아주 해박했습니다. 식물학 박사 수준이에요. 자, 우리 열왕기상 4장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우리가 굉장히 많다, 또 전 또는 전체를 포함하는 말을 주로 이렇게 많이 표현합니다. 하늘만큼 땅만큼 그렇게 표현하죠. 하늘과 땅 사이에 있는 모든 것을 다 포함한다라는 뜻인데, 이처럼 열왕기서 기자는 솔로몬 왕이 얼마나 식물에 대해서 잘 아는지 조예가 깊은지를 이렇게 표현했어요. 백향목에서부터 우슬초까지. 자, 모든 식물들을 안다고 식물들 이름을 다 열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백향목과 우슬초만을 말하는데 백향목부터 우슬초까지. 그러니까 최고는 백향목이란 말이고, 그러면 저 밑에 극단은 뭐예요? 우슬초라는 얘기예요. 하늘만큼 땅만큼이라고 표현을 할 때 하늘에 해당하는 식물이 백향목이고 이 땅 저 밑에 있는 해당하는 식물이 우슬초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슬초가 어떤 식물인지 아시겠죠? 막 이렇게 아름답고 영화로운 식물이 못 돼요. 우슬초는 꽃과 잎과 줄기 어디에도 눈에 띄는 아름다움이 없습니다. 저렇게 딱 보이는데 우리나라 산에 가면 저런 잡풀들 엄청 많잖아요. 그죠? 별로 뭐 아름다울 것도 없는, 그저 볼품없는 흔한 식물처럼 보입니다. 저 식물들이 바위와 담장 밑에 그늘진 곳에 구석진 곳에서 쭈그려 앉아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자라나는 거예요. 이런 모양의 우슬초는 백향목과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지난번 백향목 공부할 때 기억나십니까? 백향목은 하늘 위로 그냥 똑바로 막 이렇게 수십 미터 높이 자라는 그런 나무. 그래서 고급 건축 목재로 쓰이는 나무이고 이스라엘의 땅에는 별로 안 나서 북쪽 레바논에서 수입해오는 그런 수입산 고급 목재입니다. 그래서 백향목은 좋게 보자면 영화롭고 화려하고 멋진 거지만 이게 조금 삐딱하게 외국에서 보면 교만을 상징하는 나무일 수도 있는 거예요. 백향목이. 그러니 교만을 상징하는 백향목과 우슬초는 너무 대조적입니다. 하늘과 땅 차이예요. 우슬초는 정말 진짜 낮아진 거, 겸손함을 상징하는 그런 식물입니다. 자, 이런 우슬초가 성경 여러 곳에 등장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대표적인 곳이 바로 오늘 읽은 시편 51편입니다. 자, 이 시편 51편 어떨 때 지은 시인지 아시죠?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충신 우리아를 죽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제가 단순하게 요약해서 말하기 민망할 정도로 그 과정 중에 다윗이 저지른 범죄는 심히 흉악하고 이게 죄질이 매우 나빴어요. 아주 심각해서 하나님이 바로 심판하시고 다윗 왕조를 끝장내도 할 말이 없을 지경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죠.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아주 엄하게 꾸짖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절체절명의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낮추고 매달리면서 회개를 합니다. 여느 왕들 같으면 내가 왕이네 하면서 무시하고 그런 언론들 탄압해서 입 밖에도 못 꺼내게 할 수도 있었지만, 이 다윗은 겸손하게 엎드리고 무엇보다 밤마다 침상을 눈물로 적시며 회개를 했습니다. 그때 지어 부른 노래가 바로 시편 51편이에요. 그 가운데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51편 7절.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셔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자, 보시면 우슬초로 나를 씻어달라라는 표현이 나오죠. 네, 이 말씀은 당시 유대 순례 상황을 묘사하는 그런 얘기인데 그 순례 상황을 알지 못하면 이해할 수 없는 표현입니다. 유대 율법에 우슬초로 정결케 하는 물을 찍어서 뿌리는 종교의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식을 잘 이행하면 내가 금방 정결하게 되어서 부정함을 면하게 된다라는 그런 종교 문화가 있었어요. 예루살렘 성전이 그 위용을 자랑하던 시대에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1년에 3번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몰려와서 성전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언제 그랬습니까? 유월절, 칠칠절, 그 다음에 초막절입니다. 유월절은 3, 4월경이고 칠칠절은 또 그 중간, 그리고 초막절은 10월경이에요. 그런데 수많은 순례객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는 길에서 부정하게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왜요? 특히 이 시체와 접촉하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어요. 왜 그러냐 하면 가난한 사람들이 죽으면요, 뭐 돌무덤 이런 거 못 하잖아요. 그죠? 그냥 땅을 얕게 파서 대충 묻고는 아무 표시도 안 해놓는 거예요. 그런 무덤을 평토장한 무덤이라고 합니다. 이 표가 안 나니까 이게 문제가 생기죠. 그죠? 또 그래서 막 회칠하기도 하고 표시를 하려고 하기도 하지만 아무 표시도 안 해놓으면 명절을 맞아서 수많은 인파들이 예루살렘으로 구름대처럼 몰려오다가 밤길을 걷다가 노숙하다가 막 비가 막 와서 시신이 유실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시체를 접촉할 수 있는 거예요. 만지고 부정해질 때가 많았어요. 순례객들이 멀리서 명절을 지키려고 겨우 예루살렘에 다 왔는데 이 시체와 접촉하게 되면 무려 일주일 동안 부정하게 됩니다. 꼼짝도 못하고 자가격리해야 돼요. 일주일이 지나면 명절은 다 끝나버리잖아요. 이게 얼마나 허탈해요. 그래서 이런 자들을 위한 특별 구제책으로 정결케 하는 물이라는 것을 사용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이 감람산에다가 제단을 쌓고 붉은 암소를 태웁니다. 이때 홍색 실로 묶은 백향목과 우슬초를 함께 태워서 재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재를 실로암 연못에서 떠온 물에 타서 그렇게 만들어낸 물이 정결케 하는 물이에요. 그리고는 우슬초를 가져와서 이 물에 탁탁탁 찍어가지고는 시체와 접촉해서 부정해진 사람에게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 즉시 정결하게 된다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그렇게 금방 정하다 인정을 받고 성전 예배로 나아갈 수 있도록 했던 그런 제도가 있었어요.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나병 환자가 다시 정결해지는 그런 정결례에 대한 이야기가 레위기 14장에 나와요. 여러분, 나병 아시잖아요. 문둥병. 요즘은 한센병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그들의 인권을 존중해서 그렇게 표현하는데, 이 한센병, 나병이 무서운 이유가 한 인생이 완전히 가족과 사회와 신앙 공동체에서 격리되어서 죽지 못해 사는 삶을 죽을 때까지 살아야 했기 때문인 것이죠. 부정함 중에 최고로 부정한 병이라 여겨서 나병 환자들을 그렇게 철저히 격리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절망적인 환자가 또 치료될 때가 있어요. 치료가 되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격리에서 풀리고 다시 가정과 사회로 복귀하는 과정을 말할 때에 그때 사용한 게 나병 환자의 정결례법입니다. 그 과정을 간략히 보자면 이렇습니다. 제사장이 집 밖에 나가서 그 환자가 정말 다 나았는지 아주 꼼꼼하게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정말 다 나았다고 확인이 되면 이 정결례법이라는 걸 시행하는데 새 두 마리를 가져와요. 그리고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을 가져옵니다. 새 두 마리 중에서 한 마리는 흐르는 물 위에서 잡아서 그 피를 다 뺍니다. 그리고 다른 새는 어떻게 합니까? 홍색실과 백향목과 우슬초를 그 핏물에 찍어서 나병 환자였던 사람에게 이 우슬초로 또 7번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정하다라고 선포를 하는 겁니다. 깨끗해졌다라는 얘기죠. 그리고는 그 두 번째 새를 이렇게 날려보냅니다. 이렇게 날아가는 새들처럼 자유롭게 아주 마음껏 자유를 누리며 일상의 삶을 살게 된다라는 그런 표식이었죠. 이게 나병 환자의 정결예법입니다.
나병 <clears throat> 환자의 정결례에 사용된 우슬초가 바로 신앙 공동체에서 격리되어서 낮은 자세로 살아가는 그 문둥병자, 바로 그 사람을 상징하는 거예요. 초라하고 연약하고 낮아질 대로 또 낮아졌습니다. 바로 그게 우슬초라는 거예요. 또 우리네 인생이 어떻습니까? 우리 살아가는 인생이 늘 아슬아슬하지 않습니까? 늘 죄의 유혹 속에 지뢰밭을 걷는 것처럼 살아가잖아요. 그러다가 부정한 것들과 접촉하기도 하고 저녁 때까지 부정하기도 하고 잘못된 것을 만져서 일주일간 부정해진 상태로 아무것도 못하는 자로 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우슬초로 정결케 하여 다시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나병 환자를 고쳐주신 다음에 바로 이 정결례법을 지키도록 명령하신 이야기가 성경에 나옵니다. 유대인들의 이런 문화가 이 다윗의 참회시 속에 스며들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겸손한 우슬초가 바로 그 중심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도 내 죄악을 씻어주소서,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면서 아주 겸손하게 우슬초의 마음으로 노래를 했던 것이 이 시편 51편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우슬초의 마음이 있는 자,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긍휼히 여겨주시고 회복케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 곧 죽어도 백향목처럼 머리 고개 빳빳이 들고 내가 뭐 어때서, 내가 뭘 잘못해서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 인생은 해답이 없는 거예요. 우슬초처럼 나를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정결한 마음 내게 주시옵소서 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굽어보신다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버드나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7장 37, 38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자, 예수님이 명절 마지막 날에 아주 유명한 생수의 강 설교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생수의 강 얘기 많이 하잖아요. 바로 여기서 나오는 얘기죠. 목마른 인생들을 초청하시면서 말라 비틀어져 가는 인생들을 다 초청하시면서 나를 믿는 모든 자에게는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축복이 임할 것이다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자, 왜 예수님이 이런 설교하셨을까요?
그리고 요한복음에 나오는 이 명절은 어떤 명절일까요? 그리고 이 명절과 버드나무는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이 문제들을 우리 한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이 명절은요, 유대인들의 3대 명절 가운데 하나인 초막절입니다. 초막절. 예. 가을 걷이를 다 끝내고 한 10월경에 하는 축제 행사인데, 이 초막절은 예수님의 공생애에서 마지막 초막절이었습니다. 이때의 초막절이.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이 6개월밖에 남지 않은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초막절은 10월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유월절은 3, 4월 이렇게 생각하면 되니까 초막절에서 다음에 유월절까지 한 6개월, 반년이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때가 유월절이니까 그 이제 마지막 이 명절, 초막절 명절은 이제 앞으로 예수님의 사역이 6개월밖에 안 남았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초막절을 지키자라는 그 가족들의 권유를 완곡하게 거절하셨어요. 왜냐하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셔야 했기 때문에 지금 초막절에 가서 자신을 공식적으로 드러내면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조용하게 비밀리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계속되는 초막절 행사의 마지막 날에 결정적으로 모습을 드러내신 거예요. 초막절 행사에서 하이라이트가 있습니다. 성전 제사장 뜰에 있는 제단 남서쪽에 저 그림처럼 버드나무 가지를 이렇게 잘라와서 딱 세우고는 매일 제단 주위를 한 바퀴씩 도는 거예요. 7일 동안 합니다. 그리고 도는 사람들도 이 각자 이렇게 버드나무 가지를 하나씩 꺾어와서 들고 행진하고 그럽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서쪽에 있는 모짜라는 마을의 시내가에서 매일 새로운 버드나무 가지를 꺾어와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버드나무 가지는 꺾는 순간 바로 죽어서 하루만 지나도 말라 비틀어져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매일 꺾어와야 했고, 또 성경의 버드나무 가지가 항상 시내가 앞에 있는 시내 버들로 등장하는 이유도 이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분 공급이 항상 이렇게 안 되면 금방 말라 없어지는 게 버드나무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수양버들 뭐 이런 거 많지 않습니까? 다 물가에 많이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자, 이렇게 6일 동안 새로운 버드나무 가지를 그 장소에 세워놓다가 초막절 마지막 날에는 아주 특별한 행사를 했습니다. 초막절 마지막 날에도 새로운 버드나무 가지를 이렇게 세워놓고 제단 주위를 행진하는 것은 똑같아요. 하지만 이때에는요, 모든 사람들에게 성전 제사장들을 다 개방했다고 합니다. 원래 그 제단이 있는 성전 제사장들은 제사장 외에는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성역인데, 이 초막절 마지막 날 하루만큼은 모든 이스라엘 순례객들이 다 들어오셔서 같이 돌자고 개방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는 성전 여인의 뜰 이상을 넘어갈 수 없던 여인들도 이날만은 예외였습니다. 다 들어오고 심지어 아이들도 이 행사에는 다 참여할 수 있도록 개방을 했어요. 평소에는 제단 주위를 한 바퀴 돌지만 초막절 마지막 날에는 제단 주위를 다 같이 7바퀴를 돕니다. 이때 순례객들은 제단 주위를 돌면서 다 같이 시편 기도를 간절히 낭송하며 올려드립니다. 물이 없어 말라 비틀어져가는 버드나무 가지를 들고서 하나님 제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게 말라 비틀어져가는 버드나무 가지를 들고 그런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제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게 마치 우리 시대 같지 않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다 이렇게 되는 상황 가운데서 주님 제발 지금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절규하며 기도를 드리는 그런 모습과 같은 거예요. 자, 시편 118편이 바로 그 시편 기도의 내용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이렇게 다 같이 이 기도문을 간절하게 외우면서 도는 거예요. 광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물은 생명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거예요. 물이 없어 죽어가는 버드나무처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없이는 말라 비틀어져 죽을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을 빨리 구원해 달라는 절박한 기도의 축제인 것이죠. 바로 이 시편 기도에 나오는 이제 구원하소서 이 말을 히브리어 발음으로 호샤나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호산나예요. 호산나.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제 구원하소서, 호샤나. 이게 이 말입니다. 그래서 초막절 행사에 이제 들고 다니는 이 버드나무를 호산나라고 또 불렀습니다. 아, 이건 호산나 나무다. 이렇게 불렀어요. 물이 없어 절규하는 버드나무가 바로 호산나인 거예요. 그 간절한 마음인 거예요. 지금 빨리 오셔서 우리를 좀 살려주세요 하는 염원의 기도 행사, 그런 행사이고, 또 이제 곧 건기가 끝나고 초막절이 끝나면 바로 이른비가 내려야 합니다. 그래야 다 모든 게 정상적으로 돌아가요. 그 이른비를 제때 내려달라는 간절한 기도가 또 이 호시안나 기도인 것이죠. 그리고 그 버드나무 잎을 미신적인 민간요법으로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버드나무 잎에는요, 이 아스피린 같은 화학 성분이 있어가지고 버드나무 이파리를 끓인 물이 이 통증을 멎게 한다고 합니다. 이게 진통제로 또 쓰이는 거예요. 옛날부터 그것을 진통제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는 아주 상식적인데 많은 유대인들이 더 심한 민간요법으로 나아갔다고 합니다. 초막절 마지막 날 사용한 그 버드나무 가지를 가져와서 그걸 태울 때 그 연기에 여성이 좌욕을 하면 생리불순이 치료되고 불임도 치료된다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버드나무 가지를 끓인 물을 마신 뒤에 호산나 이렇게 한번 외치고 합방을 하면 임신을 한다, 이렇게 또 믿었습니다. 이거는 거의 민간요법도 넘어선 미신 수준인 것이죠. 왜 그렇게 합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나약하고 정말 어디에든 기대고 싶고 절박하다는 얘기예요. 호산나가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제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늦추지 말고 천천히 구원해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당장 좀 살려주세요, 이 소리입니다. 호산나가. 지금도 늦었다라는 얘기예요. 빨리 오세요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버드나무 가지 붙들고 호산나 했던 것이고, 종려주일날 예수님이 입성할 때 종려나무 가지 들고 호산나, 지금 당장 빨리 좀 살려달라 이 소리예요. 이렇게 국회 통과하고 며칠 지나서 법 통과해서 그렇게 소상공인 지원하지 말고 지금 당장 살려달라, 그 소리입니다. 오늘의 우리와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얘기인 것입니다. 바로 이런 행사를 하던 초막절 마지막 날 예수님이 짜잔 하고 성전 제사장 뜰에 나타나셨습니다. 이게 뭘까요? 정말 호산나 행사, 호산나 기도에 대한 응답인 거예요. 이게 호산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예수님이 나타나신 겁니다. 지금 당장 오셔서 구원하실 분, 물이 없어 메말라가는 버드나무 같은 인생들을 촉촉히 적셔주실 분, 유일한 분이 바로 이분이라는 얘기예요. 또 겸손하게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우슬초 인생들을 정결케 하시고 회복케 하실 분이 바로 이분이다. 바로 그 응답인 거예요. 그런데도 이걸 몰라요. 어리석은 유대인들이 기도의 응답 자체이신 그분을 전혀 못 알아보고 오히려 잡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때에 생수의 강 설교를 하신 겁니다. 물이 없어 죽어가는 버드나무와 구원을 간구하며 호산나를 외치는 자들에게 내가 바로 지금 와서 구원할 자 메시아이며 나를 믿는 자는 생수의 강으로, 즉 성령으로 흠뻑 충만해지고 촉촉히 적셔질 것이다. 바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버드나무처럼 메말라 죽을 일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니까 촉촉히 적셔주실 거다. 그 얘기하신 거예요. 그래도 알아듣는 자들 소수만 알아들었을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식물 이야기 마지막으로 우슬초와 버드나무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초막절의 상징인 버드나무로 촉촉한 주의 은혜로 적셔지기를 늘 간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촉촉해야 돼요.
성경 이미지에서 언제나 메말라 있으면 문제입니다. 삐그덕거리고 갈라지고 터지고 말라 비틀어집니다. 그러지 않도록 생수의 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촉촉해져야만 모든 관계들도 삐그덕대지 않고 부드럽게 이어져 가고 촉촉하게 은혜로 적셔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겸손함의 상징인 우슬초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이거 항상 고백하고 살아야 돼요. 우슬초로 내 죄악을 작은 죄악 하나라도 씻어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늘 고백하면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자로 씻겨주시는, 그리고 생수의 강으로 충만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